샬롬. 본교회 주일 예배를 드리고 왔더니 아이들이 각자 좋아하는 것으로 점심을 먹고 있기에 배고픈 저도 얼른 챙겨서 먹었습니다. 원래는 한빛교회 2시 예배에 둘째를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몸이 급 피곤해집니다. 둘째도 좀 쉰 후에 본교회 예배드리러 가고 예배 후에 만나서 시장 보러 같이 갔습니다. 웬만해서 집 밖에 잘 안 나가는데 먹고 싶은 걸 사려고 나가니 그것도 감사합니다. 둘째가 오늘은 저를 위로해주고 활력소가 되어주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힘이 없습니다. 바라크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